라라박스.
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의 게임 False Dream. 거짓 꿈이라는 게임인데 꿈에 갇힌 자신을 발견합니다. 카메라로 꿈의 이상현상을 포착하면 탈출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8번 출구랑 비슷한 게임 같은데 이건 이상현상을 발견하면 카메라로 찍어야 하나봐요. 이상현상이 얼마나 많은 꿈일지 꿈속에 갇히러 가봅시다. 偽夢, 노마르 모드, nightmare mode. 한국어 번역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영어로 바꿔줄게요. Normal mode랑 nightmare mode가 있는데 처음이니까 normal mode 하도록 할게요. 뭐야, 바로 꿈이야? 꿈이야 뭐야 이거 현실이야 뭐야? 집인데? 내 방인가 봐. 뭐야? 야, 세탁기 지금 돌아가고 있나 봐. 돌돌돌거려. 여긴 뭐야? 화장실. 화장실이고. 야, 이거 현실이야? 아직 꿈은 아니겠지? 뭐야? 아, 화장실 불 끄기? 문 닫아주고. 이게 방인가? 아무것도 없지? 귀엽게 생긴 인형이네? 이거 뭐야 이거? 공지. True Dream에 머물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체크아웃 오전 9시. 친절하게 대해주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방을 둘러보고 외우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모든 불을 꺼주시고 제 아들과 놀아주세요. 잠깐, 체크아웃이 있는 거면 나 손님 아니야? 아들이랑 놀아줘야 돼? 긴 잠을 즐기라고? 아주 날 긴 꿈속에 보내버리려고 하는 거구만. 손님으로 숙소에 온 것 같은데 공지사항이었습니다. 방을 외워야 돼. 저 뭐야? 방을 탐험하고 외우세요. 밑에는 입구 조명을 끄세요. 화장실 불을 끄고 복도 조명 끄고 거실 조명 끄고 자요. 그 한마디로 불 다 끄라는 거 아니야? 잠깐, 저건 뭐야? 아, flashlight, 손전등이다. 아, 야, 이거는 뭔데? 커튼? 밖에도 외워야 돼? 야, 밖에 베란다도 외워야 되나 봐. 뭐야 이거? 이것도 외워야 돼? 비상시에는 여기를 통해 인근 부대로 대피할 수 있습니다. 아, 비상시에는 저 벽을 뚫어야 되나 보다. 부시는 거야 뭐야? 야, 야, 저 깜짝 놀랐다. 나잖아? 여기 맞은편도 외워야 되나 봐. 기다려봐. 야, 여기 실외기 있고 수상한 거 없나? 봐봐, 봐봐. 나 보고 있는 사람 없지? 야, 내가 제일 수상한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내가 제일 수상해 보이는데? 기다려봐. 침대 머리맡에 휴지 하나 있고 각티슈, 보라색 인형 있고, 여기 창문에 뭐 아무것도 없어. 창문에 보이는 창문 하나, 여기 캐리어 있고. 아, 내가 이분들의 집을 빌린 건가? 이 가족분들의 집인가 봐. 근데 내가 이제 그 집을 빌렸나 봐요. TV 하나, 책, 공, 저거 집 모양 블럭, 쓰레기통, 캐리어 파란 색깔이다. 이건 뭐야? 아, 옷장. 야, 옷장에 옷걸이 개수 4개. 야, 이쪽으로 나가자. 여기 봐봐. 냉장고 열 수 있는 거 아니지? 없어.
냉장고 요리하고 있었냐? 칼은 꺼내놔야 되고? 섬뜩하다. 여기 쓰레기통이 있어요. 분리수거할 수 있는. 여기 박스 2개, 신발, 신발장에 꽃, 보라색 꽃 3개. 여긴 뭐야? 아, 여기 샤워하는데 샤워실이에요. 체크해주고. 잠깐만, 여기 밖에 나갈 수 있어? 봐봐, 봐봐. 문 잠겼어. 야, 근데 안에서 왜 못 나가냐? 나 가둬둔 거야? 잘하고 날 가둬버렸네, 그냥. 현실인데도 나갈 수가 없다. 야, 아까 화장실 다시 잘 봐. 화장지 여기 하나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상은 없습니다. 좋아요, 시작해보자. 아, 야, 갇혔어, 화장실에. <laughs> 셀프로 가뒀어. 다 불 꺼주자. 끄고, 여기도 끄고, 여기도 끄고. 불 다 꺼줘. 야, 여기도 불 꺼야지. 끄고, 방으로 들어갑시다. 후라이팬 하나. 마지막까지 기억하고, 문 닫아. 불 꺼. 됐어. 이제 자기만 하면 돼. 잡시다. 뭐야. 이제 꿈속인가 봐. 꿈속으로 왔어. 자, 시간 보자, 시간. 1시, 1시, 캐리어 있고, 블럭 제대로 되고, 뭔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밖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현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 이제 꿈속이다 이거야. 이건 또 뭐야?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이 남긴 메모와 제 경험에서 배운 것을 적어보겠습니다. 누군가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 이거는 내가 이 숙소에 오기 전에 먼저 이 꿈속을 경험했던 사람인가 봐요. 우리는 꿈의 세계에 갇힌 것 같습니다. 카메라로 이상한 점, 이상현상을 포착한 후 잠자리에 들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빨라질 것입니다. 이상현상은 한 번에 하나씩만 발생합니다. 시계 바늘이 9를 가리키면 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상현상을 9번을 찾아야 되나 봐요. 좋아, 좋아. 이상현상을 찾지 못하면 오른쪽에 있는 라디오를 들어보세요. 라디오 소음의 강도는 대략적으로 위치를 나타냅니다. 아, 내가 끝까지 이상현상을 잘 못 찾으면 라디오 소리로 대략적인 위치를 알려주나 봐요. 그러나 시간은 1시로 재설정됩니다. 그러니까 9시가 돼야지 탈출인데 다시 1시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지? 아, 카메라. 아, 이게 라디오네. 자, 찾아봅시다. 우선 시간은 맞고, 각 티슈 있고, 보라 인형, 입술 도톰한 보라 인형 있고, 잠깐만, 밑에 이런 방석이 있었나? 잠깐만. 야, 방석이 공중에 떠있다.
의자였어? 야, 뭐 공중부양 의자야? 뭐야? 야, 잠깐만, 카메라 들어. 좋아, 좋아, 이거 캡처해. 좋았어. 그럼 이제 자면 되는 거야? 아, 이상현상 하나 발견했네. 뭐야, 또 시작됐어. 2시야? 됐어. 야, 2시 됐어. 2시. 그림 맞고, 캐리어 색깔도 맞고, 공도 있고, 각 티슈 있고. 뭐야, 야! 야, 입술 도톰한 보라색 인형 어디 갔냐? 에헤, 쉽다, 쉬워. 입술 도톰한 보라색 인형 없어. 뭐야? 야, 안 찍혀? 야, 이거 없어졌는데. 그냥 뭐가 있어야 돼? 없어졌으면 이상현상이잖아. 안 찍혀, 안 찍혀. 잠깐만. 그럼 인형이 다른 데로 이동해 있나 보다. 야, 밖에는 베란다에 없어? 여기 없고. 이쪽도 문제는 없고. 닫어. 야, 커튼 쳐. 밖으로 나가보자. 잠깐, 옷장. 옷장 캐비넷. 보라색 인형 어디 갔냐? 어디야? 여기 화장실 문제 없고요. 아니, 그 피사체를 찍어야 되나봐. 피사체를 찍어야 돼. 아니, 인형 자체가 없어졌는데 그럼 어떡해? 거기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이상현상이 하나씩 꼭 있는 것 같거든. 저거 맞잖아. 야, 뭐야?
까꿍.
야! 뭐하냐? <laughs> 여기서 숨바꼭질하고 있네. 찾았다.
こっちを見てよ。
뭐야? 에?
かくれんぼしよう。
뭐야?
5、4、
에? 야, 뭐야?
3、
야, 어떻게 하라고?
2、
야, 뭐 어떻게 하라고?
1。
야.
見えないな。僕の負けだね。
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숨바꼭질을 하네. 어휴, 깜짝이야. 나 못 찾고 내가 이겼대. 어휴, 기다려봐. 그럼 이제 자면 되는 거야? 됐어, 됐어. 일어났어. 3시야, 3시. 시계 봐봐. 3시 맞아. 물건도 다 제대로 있는 것 같고, 이번엔 입술 도톰 보라색 인형 있고, 의자 제대로 돼 있고, 커튼 열어보자. 베란다. 베란다 시래기 있고, 수상한 사람 없고, 냉장고 그대로 있고, 후라이팬 하나, 분리수거 이거 3개 그대로 있어요. 꼬치 3개, 꽃병, 신발 박스 2개. 그러면 화장지 있고, 캐비넷 열어봐. 목걸이 4개. 야, 이거 뭐냐? 야, 끝없이 이어졌는데? 이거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야야야야야, 끝없이 이어졌어. 야야야, 저거 뭐냐? 야야야, 아니다.
하지마, 진짜. 오지마. 야, 오지마. 야, 그냥 찍어. 야, 그냥 찍어. 야, 안 찍혀. 아, 가까이 가서 뭐 귀신이라도 찍어와야 되나봐. 하지 마라, 진짜. 놀래키지 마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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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키지 마. 야, 저 뭔데? 야, 뭐냐고. 야, 야, 진짜 무서워. 무섭다고. 야, 너 뭐냐? 저기요. 거기 왜 있으세요? 여기 제가 숙소 빌렸는데. 저 혼자 빌렸어요. 아, 야, 이 정도면 찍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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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찰칵. 뭐야, 뭐야, 뭐야. 야, 도망가, 도망가. 야, 뭐 일어날 것 같아. 야, 그냥 가, 가, 가. 저 뭐야, 저거. 귀신인가? 야, 그냥 빨리 자. 자버려. 무서워. 진짜. 프라이팬 있고, 3개. 신발. 야, 신발. 야, 신발 뭐야? 야, 신발 뭐야, 이거. 야, 신발 일어나 있잖아. <laughs> 야, 신발이 자기 멋대로 일어나 있어. 찾았다. 응? <laughs> 좋아, 좋아. 찾았어. 바로 자자. 슝. 똑같고 이상 없어요. 보라색 도톰한 인형. 후라이팬 있고, 3개. 신발 다시 정상. 꽃병. 욕실. 욕실도 정상. 화장실. 어? 뭐가 이상현상이지? 야, 이상현상이 하나씩 있을 텐데. 아닌데. 어디냐? 설마 이거 글씨도 달라지나? 아, 이것도 맞네, 글씨가. 야, 뭐 틀린 글씨는 없는 것 같은데? 아까 거랑? 이거 아닌 것 같아. 이 창문 하나 있었고, 이거 뭐 수상한 거 없고. 야, 어디냐? 어디지? 잠깐만, 야, 스위치가 여기 하나. 야, 스위치가 하나 더 생긴 것 같다? 그렇지 않아? 아닌가? 원래 있었나? 이게 화장실, 이거 욕실, 이거 거실. 아, 거실이 아니고 요 현관이다. 에헤이, 아니, 뭐가 다른 거야 이거? 라디오 한번 써보자. 야야야야. 여기 어디서 주파수 소리 같은 거 들리거든, 라디오? 여기 어딘가 봐. 야, 멀어졌다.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디야? 야, 뭔지 모르겠어, 근데. 야, 뭐야? 이거 맞나? 야, 찍어, 그냥. 몰라, 잡아, 자, 그냥 자. 야, 잠들어. 아, 일어났다. 아, 1시 됐다. 1시야, 1시. 야, 시계 맞고. 아이, 참. 캐리어 맞고. 그림 맞고. 야, 뭐야, 야. 야. 보라색 인형이 좀 더 길쭉이가 됐다? 보라색 인형이 좀 길쭉이 된 것 같지 않아? 원래 좀 동글동글했는데? 야, 보라색 인형 길쭉이 됐어. 너야, 너. 좋아, 좋아. 자러 가자. 아! 일어났다. 2시야, 2시. 맞아, 맞아. 어, 그래. 원래 이렇게 동글동글했지.
정상이고. 나가보자. 여기 원래 버튼이 있네. 여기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2개. 욕실. 2개. 여기도 이상 없는 것 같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도 똑같은 것 같은데? 똑같아. 야, 그럼 뭐냐? 또 방에 있는 거야? 방 어디야? 또 베란다인가? 베란다 어디? 야, 없잖아. 아하, 또 어디냐? 야야야, 갑자기 어려워졌어. 뭐가 이상해진 거야? 에헤이, 망했네. 야, 라디오 틀어보자 또. 야, 여기 근처인가 봐. 봐봐. 멀어지면 안 나고? 야, 여기 근처야. 아, 야, 카펫 무늬. 카펫 무늬 원래 사각이었잖아. 아, 이거네. 아, 참. 라디오 틀으면 1시로 돌아간댔잖아. 아, 다시 처음부터야. 아하, 그래, 원래 이 문이잖아. 됐어, 됐어. 다시 빠르게 찾아보자. 1시, 1시 맞고, 그림 다 웃고 있고, 저거 도톰한 보라색 인형 맞고, 여기는 4개. 이상 없는 것 같고, 여기는 스위치 2개, 저 나이프 있고, 냉장고, 여기 3개, 신발 제대로, 꽃병, 꽃 3개, 욕실. 욕실도 정상인 것 같은데? 그럼 화장실인가? 뭐야? 야, 화장실도 정상인데? 아, 또 어디야? 야, 갑자기 왜 이렇게 야, 테이블 간격이 원래 이렇게, 간격이 이랬나? 아니야. 야, 나 베란다 나갔나? 베란다. 야, 이거 뭐냐? 야, 실외기 어디 갔어? 야, 무슨 에어컨 실외기를 1층에 설치한 거야? 뭐야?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찾았다. 가자. 2시. 이제 또 2시야. 야, 베란다 다시 나가봐. 그래, 이게 정상이지. <laughs> 아까 뭐야? 누가 그렇게 설치를 해줘, 에어컨을. 꽃, 신발 그대로, 박스 2개. 야, 꽃 어디 갔냐, 꽃. 내 꽃 누가 훔쳐갔냐. <laughs> 자자. 아. 도마랑 후라이팬. 이거 3개.
까꿍.
야, 뭐야. 야, 꽃병 누가 여기다 옮겨놨냐? 야, 누가 세탁기에다 꽃병을 올려놨냐? 아하. 야, 됐어, 됐어. 4시야. 4시까지 갈 수 있어. 자자, 자자. 꽃 정상, 신발 정상, 박스 2개. 욕실. 샤워하는데도 뭐 문제 없, 어? 엄마!
너 뭔데?
에? 어른을 놀리고 어디 춤을 추고 있어. 아우, 내가 정말 참는다 참어. 잠이나 자야지. 야, 5시야, 5시. 4번만 더 찾으면 돼. 야, 잠깐만. 야, 깜짝이야. 아우, 저 세탁기 때문에 깜짝 놀랐네. 야, 근데 세탁기가 이렇게 심하게 흔들렸냐? 이건 문제가 있는데? <laughs> 야, 세탁기가 살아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우, 진짜 이상하다, 이상해. 야, 가, 가. 자, 6시, 6시. 야, 좋아, 좋아. 이거 그림 제대로. 옷장, 옷장. 어머, 야, 토시오야, 뭐야. 사진 좀 찍을게. 자, 여기 보고 하나, 둘, 셋, 찰칵. 오, 아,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알았어. 7시, 7시. 좋아, 좋아. 야, 잠깐, 야, 시계 뭐냐? 나 방금 보고 있었는데, 야, 시계가 같이 돌아간다. 돌겠다, 야. <laughs> 시계야, 빙빙 돌아간다, 돌아가. 아우, 됐다, 됐다. 야, 나 탈출할 수 있겠는데? 8시야, 8시.
까꿍.
야. 야, 보라색 인형, 눈 왜 저래? 야, 너 눈 어디다 갖다 팔고 왔어? 어? <laughs> 왜 흑화했냐? 좋아! 엄마! 야! 왜 우냐? 마스카라 다 번졌다, 야. 아, 화장 다시 잘 고쳐. 자자, 자, 야, 자. 야, 9시야! 야, 9시! 야, 됐어, 됐어. 뭐야? 탈출이야, 뭐야? 아, 한 번 더, 야, 읽어보래, 읽어보래. 이번 트루드림에 머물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 아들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아, 아까 걔 토시오가 아니고 아들인가 봐. 귀신 호스텔이야, 뭐야? 하지만 아직 충분히 플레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음 방문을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아, nightmare 모드도 실행하라 이거구만. 악몽 모드 실행하라고? 좋아, 좋아. 야, 나 우선 탈출 아니야? 그냥 문 밖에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가보자! 가자, 가자! 근데 왜 아직도 어둡냐? 야, 열었어. 야, 야! 우후! 이 지긋지긋한 꿈속에서 탈출이다! 지금 이 노멀 모드는 이상현상이 하나씩 꼭 있었는데 nightmare 모드는 이상현상이 없는 시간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어려운가 봐요. 아, 이게 이상현상 봤던 개수인가 봐. 이상현상이 이렇게나 많이 있다고? Nightmare 모드도 한번 해봅시다. 1시, 1시. 자, 여기 베란다는 우선 정상입니다. 옷장 정상, 인형 정상, 스위치 2개, 꽃병에 꽃 3개, 박스 2개, 욕실에, 아, 아니, 맞다. 이거 nightmare 모드니까 이상현상이 없을 수도 있구나. 아, 우선 정상 같아. 그냥 자자. 야, 자. 1시! 1시라고! 이상현상이 있었다고. 어디가 이상현상이었냐? 여기 정상. 스위치, 보라색 입술 도톰 인형 정상. 야, 어디가 이상현상이야? 어디냐? 왜?
아니, 어디가 이상한 거야? 없는 거 같은데? 야, 없잖아. 이번 진짜 없는 거 같은데? 어디야? 어디 있다는 거야? 없잖아. 2시, 2시. 방금 건 없는 게 맞았네. 야, 2시야, 2시. 야, 그림 맞는 것 같고. 정상이고. 야, 얘 귀 어디 갔어? <laughs> 야, 얘가 귀가 없어졌어. 계란이 됐는데. 뭐야? <laughs> 자자. 좋아, 좋아. 야, 3시. 야, 인형. 인형이 없어졌잖아. 아, 이거 또 숨바꼭질이야? 아, 얘 또 어디 숨었네. 얘 또 같은 데 숨었냐? 같은 데야? 아니네. 얘 어디 갔냐? 욕실이야? 야, 보라색 인형 어디 숨었어 또? 또 화장실로 와서 숨어야겠다, 나. 야, 얘 베란다 가서 여기 있나? 야, 아니잖아. 어디 숨었어? 어, 엄마 깜짝이야. 야, 너 뭐 스파이더맨이야? 거미냐고. 거기 왜 숨어있어?
こっちを見てよ。負けもしよう。
야, 야,
5、
야!
4、
야, 야, 문이 안 열려. 야, 야,
2、1。
야, 야, 안 보여. 나 안 보여.
見えないな。僕の負けだね。
야, 나 살았어. 어, 깜짝이야. 야, 그냥 여기 있는데도 안 보였니? 너 왜 안 사라져, 근데? <laughs> 너 왜 근데 안 사라져? 어우, 자, 자, 자. 어른을 놀리는 거야, 뭐야? 몇 시야? 4시. 좋았어, 좋았어. 정상으로 돌아왔고, 여기도 정상이고. 자, 자. 보자, 보자. 화장실도 정상. 샤워하는 데도 정상. 꽃병 정상. 박스 2개. 세탁기. 이거 3개. 가스레인지 도마. 야, 이거 거실은 이상 없는 것 같은데? 또 이상 없는 거 맞나? 야, 나 이거 또 그냥 그대로 잤다가 또 나 이상 있었으면 어떡하냐? 어디 어디 보자. 아하, 없는 것 같은데. 야, 이상이 없는 것 같아.
제발! 5시! 5시! 이상 없었어. 맞아, 맞아. 좋아, 좋아. 그림 정상. 옷장도 정상. 보라색 인형 입술 도토미도 정상.
티슈 있고, 거실 나가자. 이 뭐야? 냉장고 정상, 도마 정상, 스위치 정상, 화장실 정상, 베란다 정상. 뭐 이상 없어. 없어, 없어, 괜찮아. 없겠지? 5시, 5시.
잔다. 제발 6시! 제발, 제발, 제발. 1시 됐잖아! 야, 뭐가 이상했냐? 나 뭘 놓친 거야? 아, 다시 1시야. 아, 진짜 내가 어떻게 5시까지 갔는데. 보자, 보자. 스위치 2개 여기 있고. 다 정상. 다 그대로야. 화장실은 휴지 있고. 여기.
깜짝이야.
야! 야, 폴리스 라인이 왜 쳐져 있냐? 아우, 깜짝이야.
에? 아니, 남의 집에다 쓰레기 무단 투기까지 하네. 잠깐만, 증거 찍어. 얼굴은 모르지만 내가 신고한다. 끔찍해.
그래도 찾았다, 찾았어. 야, 못 찾는 게 더 끔찍해. <laughs> 됐어, 좋아, 좋아. 자, 보자, 보자. 빠르게 보자.
여기 정상, 인형도 정상이고. 보자, 보자. 도마 있고, 냉장고 3개 있고, 꽃병 박스 2개. 여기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고, 베란다도 정상인데?
아?
야, 뭐 없는데? 뭐 없어.
똑같아, 그냥 자. 설마. 야, 3시다, 3시. 욕실. 화장실 정상. 야, 이번에도 없는데? 베란다 정상. 야, 이번에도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하냐? 3시. 야, 있으면 어떡하지? 아, 몰라. 자, 제발 4시. 야, 뭐가 있었냐? 와, 이거 진짜 nightmare네. 와, nightmare는 어렵네. 이상이 없을 때가 있으니까 어려워. 헷갈려, 이게. 야, 이번엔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잡아. 2시?
아, 환장한다, 환장해.
야, 어디가 있었어? 아니, 어디가 이상한 거야? 야, 냉장고 이거 뭐야? 냉장고 왜 움직여? 여기 안에 뭐 있나 봐. 나오지 마! 야, 사진 찍으니까 더 날뛴다. 사진 찍으니까 미쳐 날뛰고 있어. 빨리 자, 그냥. 어우, 2시야, 2시. 인형도 정상. 야, 이거 원래 문고리가 이랬어? 이거 아닌 것 같아, 문고리. 찍어. 찾아. 3시, 3시 맞았어, 3시. 그래, 원래 문이 이거였지, 손잡이가. 이상 없고, 냉장고 정상, 도마 정상. 야, 후라이팬! 야, 이거 뭐야, 후라이팬 손잡이 어디 갔어? 후라이팬 공중에 떠 있잖아. <laughs> 좋아, 좋아. 몇 시지, 지금? 3시. 야, 4시다.
야, 이거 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또 없다고 했다가 나 이거 1시 되면 어떡하냐? 기다려봐.
까꿍. 야, 깜짝이야!
얘가 아들이지? 아, 진짜. 사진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쏙 물러가라! 됐어. 5시에요, 5시. 세탁기, 박스 2개, 꽃병, 신발. 아, 다 정상 같은데. 왜 여기 없지? 또 있는 거 아니지? 어우, 깜짝이야, 진짜. 야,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이상현상 이거? 나 5시까지 왔는데 또 1시로 되면 어떡하지? 없지? 진짜 없지? 잔다. 제발! 6시! 제발, 제발! 아우, 또 1시야. 나이트메어야, 진짜. 야, 인형. 얘 또 어디 갔어? 야, 어른이랑 숨바꼭질 그만하라고. 야, 어디 갔어 또? 왜 이렇게 숨바꼭질을 좋아해? 뭐야, 여기 없어? 베란다야. 야, 베란다 추워. 들어와. 야! 왜 또 거기 밖에 나가 있냐? 집 나가면 안 된다고 했지? 빨리 들어와. 이쪽으로 들어와. 혹시 모르니까 집 안에서 사진 찍을게.
こっちを見てよ。
아우, 진짜.
かくれんぼしよう。
알았어. 여기 있으면 못 찾지, 너. 빨리 들어와.
1。
혼 안 낼 테니까.
見えないな。僕の 負けだね。
그래, 보이지 않지? 이겼으니까 들어와, 이제. 야, 들어왔어? 어디 있어? 그냥 그대로 있어. 잘 테니까 들어와. 베란다.
까꿍.
야!
이번엔 너야? 왜 이렇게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해?
거기서 사진 찍어줘? 자, 하나, 둘, 셋, 스마일. 찰칵. 좋아, 좋아. 잔다. 예? 야, 물 색깔 왜 이러냐, 이거. 야, 이거 누가 장난쳤어? 밤양갱처럼 생겼냐, 양갱? 누가 이렇게 장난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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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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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물 차오른다, 검은 물이다. 자! 보자, 보자. 야, 꽃이 왜 이러냐? 꽃이 활짝 폈는데 손가락 모양 아니냐, 이거? 야, 우선은 꽃이 활짝 폈다. 좋아, 가자. 여기 다 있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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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큰일 날 뻔했어. 왜 창문 없잖아. 창문이 원래 하나 있잖아, 여기. 와, 나 큰일 날 뻔했어. 찾았다. 야, 8시, 8시. 좋아, 좋아. 베란다 이상 없어. 제발, 제발. 제발. 나 이 nightmare 진짜 내가 탈출하고 만다. 어디야? 어디야? 이거 없어, 없어. 역시.
문제 없고. 여기. 야, 여기도 문제 없는데? 야, 이때가 제일 무서워. <laughs> 문제가 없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나 과연 맞는 걸까? 나 이대로 그냥 잠들어도 되는 걸까? 에어컨 있고. 야, 나 잠든다. 잘 자. 뭐야, 뭐야, 됐어! 9시야! Nightmare mode 성공이야, 성공! 자자, 이제 끝났어, 끝났어. 이 거지 같은 꿈속 빨리 나가든가 해야지. 문 열어! 꿈에서 일어나! 자, 이렇게 Nightmare mode도 탈출을 했습니다. Nightmare mode는 확실히 더 어렵네요. 이상현상이 없을 때가 있으니까 그게 계속 헷갈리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렇게까지 이상현상을 봤는데요. 아직 못 본 이상현상들도 많으니까 이런 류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끝!